3월 27일 목요일 삶은 하가다 시간입니다. 오늘도 선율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영복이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영복이 목사입니다.
목사님, 사모님과 사이가 많이 좋으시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네, 아직도 뭐 신혼 같다 그러시던데 특별한 비결이 있을까요?
네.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네.
뭘요?
신혼인 것을
아, 사모님이 잘하신다는 얘기죠?
네, 네.
<laughs> 할렐루야.
<laughs> 믿습니다. 아멘.
네, 목사님 오늘 하가다 말씀 어디죠?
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6절 말씀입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으로 하가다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말씀 풀어주세요.
네, 그리스도의 화평의 사역 세 번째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는 사역입니다. 에베소서 2장 12절 하반절에서 밝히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원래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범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범죄함으로 인해 에덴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들이 받은 저주는 창조주 하나님과의 단절이었습니다.
네.
피조물이 창조주를 떠나 산다라는 것은 저주입니다. 그건 살았지만 죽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네.
예수님께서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지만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주님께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겉으로 보기엔 많은 것을 이루며 사는 것 같지만 실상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아멘.
그렇게 우리는 범죄함으로 하나님을 떠나 살며 아무런 소망 없이 살던 자들이었습니다. 구약 성경 말씀에 보면 그런 우리를 향해 하나님은 끊임없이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사야 55장 7절 말씀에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말씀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자복하고 회개하고 돌이켜 내게로 돌아오라 말씀합니다.
아멘.
그리하면 내가 용서하겠다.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고치리라. 내가 너희를 만나 주리라. 너희를 새롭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급기야 하나님은 친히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그 사건이 바로 성육신의 사건이죠.
아멘.
빌립보서 2장 6절 이하의 말씀 보면 본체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다라고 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자기를 낮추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우리의 죄사함을 위해서 희생해 주셨습니다.
아멘.
이사야 53장 5절 말씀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셨습니다.
아멘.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던 자들을 만나주시고 하나님과의 끊어진 관계를 회복해 주셨습니다.
아멘.
다시 에덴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셨고 다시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얻게 하셨고 썩지 않는 하늘의 소망과 하나님 나라의 자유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그리스도의 화평의 사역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한 자가 되었다라는 건 우리가 우리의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를 붙드는 자가 되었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아멘.
골로새서 2장 19절에서 말씀하기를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이 말씀처럼 하나님과 끊어진 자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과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광을 누릴 수 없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연결된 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선하고 아름다운 은혜를 공급받고 누리며 성장이라는 결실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붙들어야 합니다.
아멘.
그리스도를 붙든다라는 건 그리스도께서 화평의 사역을 통해서 이루신 그 결과를 믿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리스도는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언약에 대해서 외인이었던 우리가 그 언약의 당사자가 되게 하셨고 그리스도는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로 인쳐 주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리스도는 하나님과의 화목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모든 은혜와 복을 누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아멘.
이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얻게 되었고 구원받은 언약 백성이 되었고 영원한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와 같은 그리스도의 화평의 사역의 결과를 믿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아멘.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이미 은혜로 주어져 있으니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구원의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된 겁니다.
아멘.
그래서 로마서 4장 16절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 모든 복의 상속자가 되길 원하셔서 그것을 은혜로 주시길 원하시는데 그것은 믿음으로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멘.
아무리 많은 복과 은혜라도 믿지 않으면 누릴 수 없습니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모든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모든 작업을 완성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니 그리스도를 붙들어야 합니다.
아멘.
그리스도를 믿으면 누릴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화평의 사역의 결과를 믿으면 세상의 모든 복과 은혜의 상속자가 되어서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아멘.
오늘 하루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 읊조리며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그리스도를 붙들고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화평의 사역의 결과를 내 것이라고 믿으며 그 모든 복과 은혜의 상속자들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찬양이 흘러나오는 동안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함께 읊조리며 은혜 누리겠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계속해서 읊조리겠습니다.
목사님, 선율 가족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떠나 세상에서 소망도 없이 하나님도 없이 살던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믿는 자를 세상의 모든 복과 은혜의 상속자로 삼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그 믿음으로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자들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화평의 사역을 믿음으로 취하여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삶 가운데 누리시기를 축복하며 여러분 오늘도 샬롬입니다.
샬롬입니다.